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교회는 지어진 지가 천오백 년 되어진 교회였습니다. 아마 우리나라 같으면 뭐 문화재 이렇게 <laughs> 등록이 되어져서 아주, 어, 조심스럽게 관리하고 또, 어, 여러 가지로 관리하는 그런, 어, 집일 것 같은데, 뭐 유럽에는 오래되진 건물들이 많아요. 근데 천오백 년 되어진 교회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외관도 잘 이렇게 꾸며져 있고 내부도 이렇게 잘 수리를 해서 아주 깨끗하고 좋은 환경 가운데서 예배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 옆에 공사하는 한 집이 있었습니다. 제가 갈 때부터 그 공사가 이미 진행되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돌아올 때에, 제가 한 육 년 동안 독일에 있었는데 그 집이 완공이 안 됐어요. 얼마나 오래 지으려고 하는 것인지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는 요즘 집을 짓는데 빨리빨리 지어요. 어, 저 클락 안에 가면 요즘 더빌리지라고 있는데 들어보니까 십 개월이면 아파트 한 채를 이렇게 지어낸대요. 한 동을 십 개월이면 짓는다는 거예요. 근데 유럽에 있는 그 오래된 집들을 보면 보통 삼십 년 이렇게 짓는 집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오래도록 기초를 다지고 다져서 그 위에 집을 세우기 때문에 그 건물이 몇백 년 아니 천 년을 넘어가는 건물이 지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날 빨리빨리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뭔가 빨리 변화되어졌으면 좋겠다. 또 뭔가 빨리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주 마음이 급하게 돌아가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우리들 또한 이런 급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의 가정을 행복하게 만들어야 되겠다. 내 삶을 성공적으로 만들어야겠다. 또는 우리 교회를 부흥시켜야겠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잘못하면 모양을 갖추고 성장하고 부흥되어지고 아름답게 보이는 것 같지만 사상누각처럼 무너져 내릴 위험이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직시해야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을 만들어가는 것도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지만 그 만들어가는 그릇, 그 만들어가는 베이스를 얼마나 튼튼하게 아름답게 좋게 만드느냐에 더 큰 관심을 기울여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호주의 정치학을 공부하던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나는 정치를 해서 이 나라를 변화시켜야 되겠다라는 원대한 꿈을 품고 살았던 청년입니다. 근데 이 청년이 어느 날 아프리카의 어떤 봉사활동에 참여하면서 이 청년의 생각과 마음이 달라졌다고 합니다. 이 청년은 후에 책을 써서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준 문학가가 되어졌는데 앤드루 머튜라고 하는 청년입니다. 이 청년은 Follow Your Heart라고 하는 책을 썼습니다. 뭐 직역하자면 마음 가는 대로 해라 하는 그런 주제를 가진 책이었습니다. 이 책에서 이 청년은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다. 나 자신을 변화시키는 일이다. 이런 이야기를 그 책에서 적었습니다. 요즘 우리 대한민국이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한 노력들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한 목소리로 세상을 변화시켜야 된다, 나라를 변화시켜야 된다라는 주장들은 하고 있지만 진즉 그렇게 부르짖는 자기 자신을 변화시키려고 하는 노력들은 하고 있지 않는 것이 오늘 우리의 마음에 슬픔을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가정을 변화시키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교회를 변화시키기를 원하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지역사회를 변화시키기를 원합니다. 아니, 변화되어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내 자신이 변화되어져야 한다라는 사실에 대해서는 눈을 감고 있습니다. 좋은 세상, 아름다운 세상을 꿈꿉니다. 행복한 세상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내가 아닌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주기를 기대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이 오늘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삶의 환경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에베소서에 나오는 이 말씀을 가지고 심령이 새로워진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환경도 변화되어져야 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변화되어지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도 하나님의 교회도 또 우리의 가정도 또 내가 하는 모든 일들도 아름다운 변화를 가져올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예배에 나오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면서 다른 사람이 변화되어지기를 원하기보다는 나 자신이 하나님 안에서 변화되어지기를 원하는 그러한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람들이 변화에 대한 가지고 있는 잘못된 생각들이 있습니다. 첫째는 제가 서두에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린 것처럼 세상이 변화되어져야 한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도가 변화여야 되고 정치가 변화여야 된다. 흘러가는 문화가 변화되어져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을 개정하려고 합니다. 정치적인 어떤 수단과 방법들을 사용해서 사회의 제도를 변화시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이미 많은 사회의 제도와 법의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이것들이 우리에게 약간의 변화를 가져다 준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런 정치와 이런 법의 개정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근본적으로 변화되어지는 것은 기대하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사회의 아름다운 변화를 원하지만 실상은 나의 이념과 내 사상과 내 주장을 관철시키기 위하여 제도를 개선하려 하고 법을 개정하려 하고 정치의 모습을 바꾸려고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변화에 대한 잘못된 생각은 다른 사람이 변해야 된다라는 생각입니다. 나의 남편이 변해야 된다. 저런 모습을 가지고는 우리의 가정에 행복이 올 수 없다. 또 남편은 생각하기를 아니다. 아내가 변해야 된다. 어떻게 저렇게 살아가지고 우리의 가정에 경제적 안정이 올 수 있고 우리의 가정에 행복이 올 수 있느냐? 자녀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부모님들이 변화해야 된다. 그래야 우리 가정이 좀 더 아름다워질 수 있다. 부모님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식들을 향하여 저들의 삶이 변화되어져야 된다. 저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미래가 있겠느냐.
이것은 교회 안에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목사의 생각에는 교인들이 변화되어져야 한다. 교인들의 생각에는 어떻습니까? 목사님이 달라져야 한다. 뭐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목사가 달라져야 하고 교우들도 달라져야 합니다. 남편도 변화되어져야 하고 아내도 변화되어져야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절대적인 것이 아닙니다. 무엇이 변화여야 하느냐? 그것은 바로 나 자신이 변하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내 자신이 달라지지 않으면 세상이 달라지고 다른 사람이 달라진다고 하더라도 내가 추구하고 내가 얻고자 하는 아름다움과 행복을 우리는 가질 수 없는 것입니다. 자꾸 다른 사람의 탓을 하고 제도의 탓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이 변화되어져야 한다라는 필요성을 가질 때에 진정한 아름다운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좀 오래되긴 했지만 가톨릭의 김수환 추기경이라는 분이 우리나라에 계셨습니다. 나라의 종교적인 지도자로서 많은 영향력을 끼친 분이십니다. 김수환 추기경이 살아계실 때에 이런 운동을 주창하셨습니다. 내 탓이요. 차량의 스티커를 만들어서 차량에 내 탓이요라는 스티커를 붙이고 다녔던 기억이 납니다. 우리나라가 잘못되어져 있는 것, 우리의 삶이 어렵고 힘든 것, 이것은 다른 사람의 탓이 아닙니다. 내 탓이다. 이것은 비록 천주교에서 주장한 운동이긴 했지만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차원에서 하나님 나라에서 부르짖어야 할 운동이었다라는 것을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이 시점에 있어서 우리에게 내 탓이요라는 운동이 다시 한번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저런 사람이 어떻게, 이런 제도를 가지고 어떻게, 이쪽에서 더 많이 모였니? 저쪽에서 더 많이 모였니? 우리는 정당성을 가지고 모였는데 저쪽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모였다느니? 그리고 가짜뉴스가 판을 치고 무엇이 진실인지 무엇이 거짓인지 알 수 없는 혼비한 시대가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대한민국의 현실인 것을 생각하면 참 마음이 아픕니다.
잘못되어진 것도 내 편이면 좋다. 잘못되어지지 않은 것도 내 편이 아니면 그것은 잘못되어졌다. 어디에서 무엇을 바꿀 수가 있고 무엇을 고칠 수가 있고 무엇을 아름답게 만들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지금은 남을 비난하고 판단하고 비평할 시대가 아닙니다. 다른 사람이 잘못되어졌다라고 말하는 시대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말입니다. 지금은 내 탓이다. 내가 잘못되어졌다. 이 모든 것을 끌어안고 내가 하나님 앞에 먼저 무릎 꿇고 엎드려야 할 시기이지 남의 탓을 하고 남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시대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우리나라에 다시 한번 내 탓이요라는 운동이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는 이 이민사회를 살면서 여러 가지 잘못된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지난주에도 어떤 한 분을 만났는데 자기는 교회를 안 나가겠대요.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여기에 있는 목사님들을 신뢰하지 못하겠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있는 교회 나갈 교회가 없다라는 그런 주장이었습니다. 그분의 주장이 틀렸다고 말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누가 잘못되어졌다라고 말하기 전에 그럼 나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느냐 하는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교회가 어때서, 목사님이 어때서, 우리의 주변과 환경이 어때서 그렇게 말하면서 왜 내 자신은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변화되어질 생각을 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변화되어져야 환경이 변화되어지고 교회도 변화되어지고 목사님들도 변화되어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남의 탓에 앞서서 내 탓이요. 내가 하나님 안에서 새로워져야 하고 내가 하나님 안에서 잘못된 것들이 해결되어지는 은혜를 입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벗어버리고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져라는 것이에요. 내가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심령으로 거듭나고 변화되어질 때에 우리는 새로움을 입을 수 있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의 중심에 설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질 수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가정을 탓하지 마세요. 남편 탓도 하지 마시고 아내 탓도 하지 마세요.
자녀 탓도 하지 마시고 부모 탓도 하지 마세요. 목사님 탓도 하지 마시고 교우들 탓도 하지 마세요. 모두가 내 잘못입니다. 모두가 내 탓입니다. 내가 하나님 안에서 변화되어지는 작은 축복의 씨앗이 될 때에 이 축복의 씨앗을 통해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아름답고 행복한 가정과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 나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대한민국은 촛불 혁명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촛불만 밝히면 모든 것이 다 되어질 것 같은 그런 부르짖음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촛불이 더 많이 모였냐? 이 촛불의 수를 계수하고 이것이 마치 우리나라를 변화시키는 어떤 힘인 마냥 착각에 빠져 있습니다. 이런 촛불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 안에서 심령이 거듭난 이 세상을 밝히는 진실된 초가 될 때에 작은 불꽃 하나가 큰 불을 일으키는 것처럼 성령의 큰 불길을 가져와 나를 태우고 이 부패한 세상을 태우고 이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아름다운 불기둥이 되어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내 자신의 변화입니다. 누구 탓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서 무릎 꿇고 내 자신이 새로워지기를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이런 아름다운 변화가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변화를 생각할 때에 어떤 외적인 환경을 바꾸면 새로운 변화가 내게 일어날, 일어날 것 같은 착각을 가집니다. 우리 여자분들은 마음이 복잡하면 머리를 스타일을 바꾼다고 하더라고요. 뭐 우리 한국에서 갑자기 머리를 깎는 어떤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뭐 삭발, 뭐 대단한 결단을 가지고 어, 머리를 깎는 어, 것을 결행하시는 분들을 제가 비하하고 그들을 판단하고자 하는 것은 아닙니다.
마음의 변화가 일어날 때 우리는 머리를 깎으면서 또 머리의 스타일을 바꾸면서 내 자신이 새롭게 각오를 다지고 또 내 자신이 새로운 마음을 가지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목욕을 하고 새 옷을 입고 이런, 어, 결단을 우리는 가지면서 우리 자신을 변화시키려고 합니다. 그러나 옛말에 이런 말이 있잖아요. 작심 삼일입니다. 잘 안 돼요. 머리 스타일 한번 바꾼다고 내가 변화되어질 수가 있으면 매일 저는 문미용실 가겠습니다. 새 옷 입어서 내가 새로워질 수 있다면 돈이 좀 들더라도 새 옷 사 입어야죠. 여러분, 이런 변화는 어떤 순간적인 어떤 현상에 의하여 일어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변화는 외모를 바꾼다고 해서, 외양을 바꾼다고 해서 일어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진실된 변화는요, 그 속사람이 변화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작심삼일인 줄 아십니까? 그것이 습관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습관화되었다라는 것이 나쁜 의미로도 사용되어지기도 하지만 좋은 의미로도 사용되어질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예배가 습관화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선하게 살려고 하는, 착하게 살려고 하는, 하나님 안에서 살려고 하는 어떤 새로운 결심들, 이것들은 우리에게 습관이 되어져 있어야 돼요. 단회적인 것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하는 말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성령 충만, 이것은 무엇을 우리에게 말하는 걸까요? 성령으로 완전히 꽉 차라, 이런 뜻도 가지고 있지만 사실 이 성령 충만이라는 말은 성령과 내가 살아가는 그 성령과 함께 살아가는 삶이 습관화되어져 있으라는 말이에요. 성령과 살아가는 그 삶이 늘 일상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어떤 특별한 날, 부흥회 때, 특별한 기도회 때만 내가 성령의 사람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늘 내 생활 속에서 성령과 동행하고 성령의 인도를 받고 성령의 감동을 받고 성령의 도움을 받는, 이것을 성령 충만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작심삼일로 어떤 선한 결단이 끝나지 않게 되어질 수 있는 길은 그 작심한 것이 습관이 되어질 수 있도록 늘 그것이 우리의 삶 속에서 끊임없이 일어나야만 한다는 거예요. 오늘 에베소서 사 장의 말씀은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합니다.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벗어버려라. 구습 무슨 말이에요? 옛날의 습관이에요. 유혹의 욕심을 따라가던 옛사람의 습관이 내 삶 속에서 떨어져 나가고 성령으로 인하여 새로움을 입은 새로운 사람의 습관이 성령과 함께 살아가는, 말씀과 함께 살아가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 새로운 습관이 내게 정착되어질 때에 내가 새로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새 사람이 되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까? 단지 아, 이것 하지 말자, 이렇게 한번 해보자, 어떤 결심과 결단을 가지는 것으로서 우리가 새 사람이 되어질 수는 없는 것입니다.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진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영으로 내가 완전히 그 하나님의 영과 더불어 살아가는 성령 안에서의 삶이 내 삶의 습관이 되어져 있을 때, 정착되어져 있을 때에 나는 하나님 안에서 변화되어진 새 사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여러분 안에 이 아름다운 변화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우리 삶의 변화를 어떤 외적인 환경에 의하여 변화시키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으로 우리는 변화되어질 수가 없습니다. 조심스럽게 이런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려봅니다. 우리가 환경의 변화, 제도의 변화, 어떤 내 외향의 변화에, 변화에 따라서 내 자신이 변화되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수준의 차이입니다. 수준이 낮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성령과 더불어서 말씀과 더불어서 하나님과 더불어서 새로워질 것을 원하고 그렇게 살아간다라는 것은 차원이 다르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말은 수준과 차원입니다.
개미는 기어다닙니다. 열심히 기어다닙니다. 메뚜기는 어떻습니까? 뛰어다닙니다. 이건 수준의 차이가 아니고 차원의 다른 거예요. 메뚜기가 폴짝폴짝 뛰고 있는데 새는 날아다닙니다. 이거는 수준이 다른 것이 아니고 차원이 다른 거예요. 오늘 우리는 수준의 변화에 급급하고 있는 거예요. 머리 스타일 바꿔서 내가 새로워진다? 새 옷을 입으면 내가 새로워진다? 이것은 수준이 낮다. 수준이 낮다. 그러나 내가 새로워지는 것은 내 자신이 주체가 되어진 것이 아니라 나를 창조하시고 내 가운데 늘 머물러 계신 성령님이 주체가 되고 성령님이 나를 바꾸고 성령님이 나를 이끌어 가시도록 성령님께 내 자신을 맡겨 내가 변화되어지는 것, 이것은 차원이 다릅니다. 언제까지 수준에 머물러 있는 사람이 되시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수준이 낮은 그런 차원의 삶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차원이 다른 거예요. 차원이 다른 거예요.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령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변화되어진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은 원하시며 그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은 찾고 있는 것입니다. 수준 속에서 변화하려고 하기 때문에 옛 습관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내가 끊었다고 생각하지만 또다시 그것을 유혹에 이기지 못하는 거예요. 나는 담배를 끊었다고 하는데 다시 어떤 순간이 오면 담배를 피우게 되고, 술을 끊었다고 하는데 어느 순간에 가면 또 술을 마셔야 하고, 나는 이것을 정리했다고 하는데 다시 또 도박하는 곳에 내가 가 있고, 잘못된 자리에 내가 또 서 있어요. 왜? 수준의 변화를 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차원이 달라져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라. 네 마음과 네 인격과 네 영이 새로워져야, 그래야 네 삶이 새로워지고 네 환경도 새로워지고 너의 가정도 우리의 교회도 하나님의 나라도 새롭게 건설되어질 수 있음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여러분들에게 수준의 변화를 꾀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수준의 변화 노력하셔야 합니다. 그러나 조금 더, 더 높은 차원의 변화를 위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이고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새로워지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삶이 차원이 다른 삶이 되어지기를 원하고 계십니까? 하나님 안에서 차원이 다르게 쓰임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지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구습을 쫓아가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가는 그 수준 낮은 삶을 정리하고 이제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도움을 주시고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시는 심령의 변화를 가져다 주는 성령을 의존하며 그 위에 여러분과 여러분의 삶을 세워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리는 것입니다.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벗어버리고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새 사람이 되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오늘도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한인연합교회 교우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의 전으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달라지기를 원합니다. 내 자신이 달라지기를 원합니다. 내 삶 속에 지긋지긋한 옛사람의 모습이 사라지고 하나님 안에서 아름답게 변화되어진 나의 삶과 나의 환경이 되어지기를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를 버려두지 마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에게 더하셔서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내가 살아가는 삶의 방향이 달라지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이 달라지게 하시고 우리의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가 변화되어지는 놀라운 역사의 주인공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름다운 변화가 우리 가운데서 일어나며 우리 교회 가운데서 일어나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